설 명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큰 복 많이 받으시고, 받으실 뿐 아니라 받은 것을 잘 짓고 가꾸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한껏 누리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이웃들에게 마음껏 나누시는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해 1년 내내 이 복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의 여정에서 누구나 굴곡을 경험합니다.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기도 하고, 또 내려갈 때 한참 어렵겠지요. 하지만 다시 또 올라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삶을 좀 길게 보면서 잦은 굴곡 또는 짤막한 굴곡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삶을 전체적으로 보면서 삶의 여정이 큰 틀에서 좋은 쪽으로 진행되는 것, 이것이 중요하지요. 작은 굴곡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긴 전망을 갖고 삶을 일궈가야 합니다. 삶을 100m 또는 400m 달리기로 생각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1600m 정도로 늘려 잡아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삶은 마라톤입니다. 더욱 요즘은 100세, 요즘은 또 심지어 120세 얘기까지 나오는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생 전체를 길게 보면서 조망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한 거죠. 오늘 제 설교의 요점은 사도행전 6장 7절과 8절 그 사이 그 행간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하는 그런 용어로 말한다면 사도행전 6장 7절과 8절 사이, 거기에 무슨 사연이 담겨 있을까? 또 거기에 무슨 신앙 공동체의 어떤 흐름이 있었을까? 그거를 거룩한 상상력을 통해서 한번 묵상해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7절과 8절 두 구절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6장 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바로 이어지는 8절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자, 제가 7절, 8절 이거를 먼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7절은 사도행전 2장부터 쭉 이어지다가 지금 6장 7절 여기에서 결론이 나는 부분이 바로 이 7절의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이 나오죠. 그리고 그 후에 예루살렘 교회의 초기 사역이 쭉 이어지는데 예루살렘의 종교 권력자들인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에게 박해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 교회 신앙 공동체의 사역이 이런저런 굴곡을 겪습니다. 사역이 잘 되고 성공적으로 가다가 무서운 박해를 받아서 침체되고 또 제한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굴곡을 겪는 거지요. 또 그렇게 내려가다가 다시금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위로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굴곡이 반복됩니다. 근데 6장 7절은 2장부터 쭉 이어지는 그런 굴곡에서 말하자면 결론에 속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사도행전 28개장 전체의 흐름으로 보면 중간에 중간 결론이라고 하는 것이 한 서너 군데 나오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6장 7절입니다. 아무튼요, 이런저런 굴곡을 겪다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명하면서 거룩한 부흥의 정점에 도달합니다. 그러니까 6장 7절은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서 거룩한 부흥을 최고조로 경험하는 바로 그 구절이 6장 7절입니다. 자, 8절을 제가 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면 6장 7절은 2장부터 쭉 이어져 오는 그 결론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8절은 6장 8절부터 한 8장 초반까지 그 뒤로 이어지는 이 덩어리의 시작 부분이 바로 6장 8절입니다. 그러니까 6장 8절부터 15절, 15절 하면 6장 이제 끝나요. 그리고 7장 전체, 그리고 8장의 한 초반까지 이쭉 이어지는 그런 부분이 시작하는 것이 바로 6장 8절입니다. 그럼 이 덩어리에 무슨 사건이 나오나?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사건이 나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로 구성된 유대의 최고 권력기관 산헤드린, 거기로 끌려가서 신문을 당하고 그리고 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재판 상황에서 주변의 군중들이 흥분하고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에게 돌을 던져서 돌에 맞아 죽습니다.
자, 스데반 집사님이 그렇게 돌에 맞아 순교당하시는 그 장면이 7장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데 제일 마지막 두 절, 59절, 60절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자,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실 때 그때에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숨을 거두실 때 하신 가상칠언, 거기에 들어있는 두 가지 말씀을 스데반도 하나님께 올리면서 그렇게 세상을 떠나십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계기로 무서운 박해가 뒤따릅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사울이라는 사람이 사도행전 이야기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사울, 나중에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사역하면서 로마 제국이 다스리고 있던 광대한 그 당시의 헬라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초대 기독교 역사에서 아주 위대한 전도자지요. 사울은 스데반 집사님이 저 사람 죽어야 된다, 거기에 손을 든 그쪽에 가편 투표를 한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스데반 집사님에게 던질 때 유대인들은 보통 이 겉옷을 두르고 다니는데 격렬한 활동을 할 때는 이 겉옷을 벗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벗어둔 겉옷을 바로 사울이 맡아가지고 있었습니다. 스데반의 죽음 후에 사울은 무지무지하게 강력하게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데 앞장섭니다. 아주 독하고 강력하고 거칠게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합니다. 제가 오늘 설교 본문을 6장 마지막 부분하고 그리고 7장은 건너뛰고 8장 1절부터 3절 그거를 설교 본문으로 택했는데 바로 이 세 절이 바로 그 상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의 요 문맥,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다. 특별히 요 상황하고 연관해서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한번 던져봐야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최고조로 아름답게 부흥을 경험하다가 왜 이런 박해를 받게 된 것일까요?
무서운 박해가 발생하고 이 때문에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이 사방으로 흩어지면서 예루살렘의 신앙 공동체가 심하게 흔들리게 되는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예루살렘 교회에 무슨 숨은 잘못이나 죄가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교회의 부흥을 어떻게든 공격하는 악한 영의 공격일까요? 자, 여러분, 이 질문들 아주 중요합니다. 사도행전의 전체 흐름을 생각하면서 이 사도행전 6장 마지막 부분부터 7장, 8장 초반에 이르기까지 여기에서 일어난 이 박해요. 이거는 가만히 보면 이 박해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 교회 바깥으로 본격적으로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그 주변 지역으로 그 당시의 세계로 점점 더 퍼져나가는 이 과정을 사도행전이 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무서운 박해가 그 계기가 됩니다. 이 박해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면서 그러면서 비로소 복음이 예루살렘 바깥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자, 사도행전 전체의 구상이 1장 8절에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땅 끝까지. 근데 1장 8절 그 내용이 본격적으로 작동되기 시작하는 게 이 박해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1장 8절 부활하신 주 예수께서 승천하시면서 주신 그리스도인들 교회 공동체가 꼭 붙잡아야 될 최고의 사명이지요. 자, 1장 8절을 우리 한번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상황을요 다음과 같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발생한 그 무서운 박해는요, 악한 영의 공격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에 따른 하나님이 조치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일이 일어나게 그렇게 하셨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예루살렘 교회가 최고조의 부흥을 경험하고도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에 따라서 밖으로 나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를 사방으로 흩으신 것입니다.
자, 이거를 알 수 있는 단서가 이 사도행전의 흐름에 나와요. 자, 1장 8절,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를 사도행전 전체의 구상이라고 그랬죠. 사도행전의 기획이 담긴 그런 구절입니다. 근데 1장 8절하고 장과 절 숫자를 이렇게 바꿔가지고 8장 1절, 이 두 구절을 비교하면 거기에 아하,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구나 하는 단서, 암시가 거기에 나와요. 자, 한번 보십시다. 두 구절을 보는데요. 두 구절에서 지역을 표시하는 그 단어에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장, 절, 숫자 바꾼 구절 8장 1절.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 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이 바울의 동역자인 의사 직업을 가졌던 누가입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누가가 주 교회 역사를 기록하면서 예루살렘 교회의 이 기록은 나중에 했겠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옛날에 일어났던 그 박해 사건을 생각하면서 이 누가는 아하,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주셨던 그 사명, 그 사명을 교회 공동체가 알아서 스스로 감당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조치하셔서 그래서 박해가 있었고 그래서 교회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됐구나. 이렇게 누가는 신앙적으로 해석을 했고 그래서 그렇게 기록을 했다는 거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질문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최고조로 부흥을 경험했을 때 스스로 알아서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지역으로 또 더 나아가서 수리아와 소아시아 등으로 복음을 스스로 알아서 전할 수는 없었던 것인가요? 아쉽게도 예루살렘 교회는 스스로 알아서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또 하나 질문할 내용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사역의 최고조의 부흥을 경험하는 상황에서 박해를 받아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는 그 변곡점, 그러니까 하강 변곡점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 하강 변곡점은 사도행전 6장 7절 이하에서 어디에 숨겨져 있고 어디에 위치해 있는 것일까요?
예, 최고조의 부흥을 기록한 6장 7절과 그 다음 절인 8절 사이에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를 오늘 제 설교의 요점이 6장 7절과 8절 그 사이에 행간 읽기, 거룩한 상상력을 통해서 7절과 8절 사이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 행간 읽기가 오늘 제 설교의 요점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7절과 8절 사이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보도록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자, 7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자, 그리고 8절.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자, 여러분, 이 7절과 8절 요 사이가 그냥 바로 이어지는 사건일까요? 예루살렘 교회가 최고조의 부흥을 경험하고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또는 뭐 한 달어간에 바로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사건이 있었던 것일까요? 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요, 성경에 쭉 이어지는 내용은 시간적으로 바로 그 다음에 바로 그 다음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의 기록에 뭐 한참 지난 후에 몇 년 후에 이렇게 명시적인 이런 표현이 없을 때는 우리는 쭉 이어지는 거를 그 다음에 일어나고 바로 또 일어나고 이렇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러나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그런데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절정으로 부흥을 경험한 뒤로 상당한 시간이 흘렀을 것입니다. 상당한 시간이 지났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부흥을 경험하면서 행복했겠지요. 또 교회 성도들이 많이 늘었겠지요. 그러면서 재정도 늘었겠지요. 이런저런 사역, 사업들도 많이 펼쳐지고 그랬겠지요. 그런데요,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가 밖으로 나가기를 기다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명령에 따라서 예루살렘 밖에 유대로, 그리고 사마리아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수리아, 그리고 소아시아, 그리고 저 에게해 건너 유럽까지 땅 끝까지 가기를, 나가기를 시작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은 더 넓은 지역으로 복음 전파하러 나가야 된다, 이거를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혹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중에서 소수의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적어도 그것이 교회 전체를 움직이는 힘으로 작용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연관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지혜로운 부모가 아이를 기다려주고, 진정한 사랑이 상대방을 기다려주고, 참된 스승이 제자의 성숙을 기다려주듯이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기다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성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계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기계는 버튼만 누르면 작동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하나님을 거절할 수 있는 것까지 포함한 자유의지, 그게 하나님의 형상, 거기에서 핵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인격적으로 결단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인격은 지정의, 지성, 감성, 의지 세 개로 구성이 되죠. 그래서 신앙생활을 훈련하고 신앙을 배울 때 어느 교회에서 무지무지하게 감성 위주로 교인들을 계속해서 몰아가면 그 교회 성도들의 신앙은 건강하게 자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에 꽉 사로잡혀서 뭐를 결정하고 하면 이게 이제 인격적인 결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판단해야 돼요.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그러면서 지성과 그리고 뜨거운 감성과 그리고 의지적인 결단이 잘 조화돼서, 그래서 주님 제가 이렇게 헌신합니다. 주님 저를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은 이런 인격적인 결단, 거기에서 오는 순종을 좋아하십니다. 자, 보세요. 사도행전 6장 7절, 최고조로 부흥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기다리셨고 또 기다리셨는데도 예루살렘 교회는 밖으로 선교하러 복음 전하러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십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더 이상 그대로 두었다가는 교회 공동체가 중심에서부터 망가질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중심까지 망가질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성공이나 부흥의 절정에 오른 뒤에 의미 있는 다른 과정이 뒤따르지 않으면 개인이나 집단이나 반드시 망가집니다. 어떤 모임에서 장자리에 오르면 뭐 회장이든 뭐든 아니든 이 장자가 붙는 그런 직책이 있잖아요. 장자리에 오르면서 뭐를 꼭 생각해야 되냐면, 아, 이 자리에 맡겨진 책임과 의무가 뭐지? 이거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책임과 의무를 생각하지는 않고 권리, 그 자리에 맡겨진 권력, 또 명예, 이런 거를 생각하면 반드시 망가집니다.
여러분, 돈을 많이 벌었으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요? 예, 번 돈을 의미 있게 써야 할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번 돈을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어떻게 적절하게 쓰느냐, 그리고 잘 지혜롭게 관리하느냐, 그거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돈을 많이 벌고 더 벌고 또 더 많이 벌고 끊임없이 더 많이 벌고 계속해서 돈을 많이 벌려는데 여기에 생각이 꽉 사로잡히면, 그러면 반드시 망가집니다. 권력의 정점에 오르면 품위 있게 내려갈 일을 생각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최고조로 부흥한 상황에서 무서운 박해를 경험하면서, 무서운 박해를 받으니까 아무래도 침체되고 그리고 뭐 사방으로 흩어지고 그랬잖아요. 그 하락을 경험하는데 그 하락을 경험하게 되는 그 변곡점, 곧 위로 올라가다가 여기서 밑으로 꺾이는 그 하강 변곡점, 그게 6장 7절과 8절 사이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6장 7절과 8절 사이에 꽤 긴 시간이 있었다, 이렇게 묵상하는 이유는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을 우리에게 성경이 가르쳐 줄 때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다. 이건 성경 전체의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고 며칠 기다려보니까 순종 안 해. 그러면 당장 하늘에서 불을 떨어뜨릴까요? 그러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길게 길이 참으시는 분이다. 성경 전체의 가르침이거든요. 그러니까 6장 7절에서 최고로 부흥을 경험했는데 갑자기 무서운 박해가 오는데, 그러면 이 사이에는 꽤 긴 시간이 있었다, 이렇게 묵상할 수 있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으로 한번 이 말씀 깨달음을 가져와 보십시다. 여러분과 저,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떤 일에서든지 잘 되고 있을 때 그 의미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 자리에 오르게 하셨는지, 왜 나에게 이런 좋은 여건을 주셨는지, 왜 내가 이런 귀한 것들을, 참 내가 복도 많지, 이런 귀한 것들을 왜 내가 소유하게 되었는지 그 사명과 뜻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남보다 뛰어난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서 참 아주 그냥 잘난 척하는 거 못 봐줄 그런 사람들이 있지요. 그런 사람들의 의식 속에는 내가 이만큼 잘났어, 누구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 이러면서 재고 그냥 잘난 척을 있는 대로 다 하니까 그게 목불인견이지요. 눈 뜨고 못 봐줄 상황이 되는 거지요. 내가 남보다 탁월한 달란트를 가졌습니까? 그러면 그거는 하나님이 섬기라고 주신 거예요. 그 의미를 기억해야지요.
사랑하신 여러분, 내가 남보다 어떤 경우든지 간에 더 좋은 상황에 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사명을 주셨다. 그래서 그 뜻이 무엇인지 이거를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야 삶이 아름다워집니다. 그래야 내가 머물다가 떠난 자리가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참 경치 좋은 어떤 그런 곳에 가서 그냥 경치 좋은 경치 구경하고 거기서 좀 쉬고 놀다가 온통 쓰레기를 있는 대로 버리고 오면 자기가 머물다 간 자리가 아름답지 않잖아요. 어떤 자리에 장자리에 있을 때, 어떤 높은 직책에 올라갔을 때, 거기에서 나중에 내려오고 난 다음에 다른 주변 사람들이 아이고 저 사람 내려오길 잘했어. 저 사람 그 임기 끝나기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진짜 저 사람 그 자리에 있을 때 눈 뜨고 못 봐줄 정도였어. 이런 평가를 받는다면 그건 얼마나 불행한 것이겠습니까? 어떤 좋은 자리에 있다가 떠날 때의 모습이 추한 사람이 세상에는 참 많잖아요. 성도 여러분, 내 삶을 성찰합시다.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삶의 선물과 기회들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려면 섬김과 나눔, 이거를 힘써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바로 이 사명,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각각 달라도 이거는 모두에게 공통적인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내 삶의 성공과 그 열매들이 이 사명과 어떻게 연관되는지를 묵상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요즘 어려운 분들 계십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든 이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애를 쓰면서 노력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 분들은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 어려움 꼭 이기게 해주십시오. 현재 어려움을 이기고 이런 목적, 목표를 달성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제가 이 목표, 목적을 달성하고자 하는 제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제 삶을 통해 증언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에서 이거를 헤쳐나갈 때도 의미와 뜻, 이거를 붙잡아야 된다는 거죠. 사랑하신 여러분, 변곡점의 교훈을 기억하는 사람이 삶의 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잘 되다가 안 될 때, 그때 하강 변곡점, 아, 그 원인이 뭐지? 또는 안 되다가 잘 될 때 상승 변곡점, 그 변곡점의 교훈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개인이나 저나 개인적으로 다 이런 굴곡, 거기에서 있는 변곡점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지난 역사에서 지나온 삶의 여정에서 깨달아야, 그래야 앞으로 걸어가는 삶이 복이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런 삶의 변곡점의 교훈, 그를 기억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잘 될 때 내 기준으로 세상의 상식으로 바라보면 남이 보기에도 내가 제일 잘났어. 내가 제 아무리 생각해도 꼭 교만해서가 아니라 내가 생각해도 남보다 내가 잘났어. 그러면 사람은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손을 붙잡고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바라보니까 내가 너무나 허물투성이야. 내가 아직까지도 덜 된 것들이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고 그리고 겸허하게 그 일을 감당하는 거지요. 일이 어려워지고 점점 더 힘들어질 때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야, 저 사람은 진짜 희망이 없어. 내가 제 아무리 이 수단 저 방법 다 찾아봐도 방법이 없어. 내 인생은 지금 끝났어. 그러면 그냥 거기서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런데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면 그러면 거기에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적이 있던가요? 너무나 어려워서 그래, 그 상황은 나도 어쩔 수 없다. 그래, 인생 거기까지만 살아라. 그래, 체념하고 포기해라. 언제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적이 있던가요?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해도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하지 못할 일이 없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가는 것, 그게 바로 삶의 변곡점을 제대로 통찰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교훈을 받는 길이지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고백했던 저 유명한 고백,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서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주님의 손을 붙잡고 걸어간다는 게 바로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의 삶에 이런 복이 늘 넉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